자, A, B, C 세 개의 부분집합 중에서 임의로 두 개의 집합을 택해서 각각 A랑 B라고 합니다. 그때 A가 B 안에 포함되어 있는 확률을 구하래요. 그리고 A랑 B는 같지 않다고 했으니까 A는 B의 진부분 집합이어야만 됩니다. 자, 부분집합 가능한 개수 몇 개 있을까요? 자, 2의 원소의 개수 3개니까 총 8개의 부분집합이 있어요. 그죠? 부분집합은 총 8개. 근데 이 중에서 2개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가 몇 개 있을까? A랑 B를 선택하는 거지. 자, 그러면 하나, 8개 중에서 하나 고르고 그 다음에 남은 거 7개 중에서 하나 고르는 거지. 그래서 56가지가 있습니다. 그지? 이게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A가 B에 포함되는 경우들을 각각 따져주자. 자, B의 원소 개수가 만약에 3개야. 그러니까 A, B, C 다 가지고 있을 때겠죠? 그럼 A는 2개. 2개짜리 원소나 아니면은 1개짜리 원소 이런 것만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3개 또 되나요? 3개는 절대 안 되죠. 왜? 같을 수 없으니까. 즉 B라는 집합이 있으면 그거에 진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해줘야 돼요. 진부분 집합의 개수 B의 원소 3개니까 2의 3승 빼기 자기 자신과 동일한 거 하나 빼죠. 그러면 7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B의 원소가 2개라고 해봐요. 2개라고 하면 자, 2개는 가지수가 몇 개 있을까? 두 개 가지고 집합을 이루는 가지수는 A, B, 그리고 B, C, C, A 이렇게 총 3가지가 있어요. 그럼 요때 자, A, B라는 원소 2개를 가지고 있는데 얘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2승 빼기 1이잖아. 진부분 집합이니까 동일한 거 하나 뺀 거예요. 그러면 3가지가 있는데 총 3개의 경우에 3가지씩 있는 거니까 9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B 원소가 한 개라 치자. 한 개로 이루어진 집합 A, B, 그리고 C 이렇게 3개 있죠. 그럼 3개에 대해서 얘의 진부분 집합 개수 2의 1승 빼기 1이죠. 한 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총 경우의 수는 3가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다 합해주자. 7가지, 9가지, 3가지 다 합하면 총 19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A가 B에 포함되는 확률은 총 전체 56가지 경우 중 19가지 이렇게 확률을 구해주면 됩니다.